혹시 최상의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모두 갖춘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 델 이천이십삼 XPS 십칠 구천칠백삼십 코어 아이 세븐은 그런 여러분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Artlist dot i o.
이 노트북은 인텔 십삼 세대 코어 아이 세븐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특히 지포스 RTX 사천육십 그래픽카드는 그래픽 작업이나 게임에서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넓고 선명한 십칠 인치 디스플레이는 몰입감을 극대화하며 얇은 베젤 디자인은 현대적이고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고급스러운 알루미늄 바디는 내구성을 높여주며 이동 시에도 스타일을 잃지 않습니다. 델 XPS 십칠 구천칠백삼십은 생산성과 창의성을 동시에 충족시키는 최고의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